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식품으로 인기가 많은 글루타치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루타치온은 체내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항산화제로 세포를 보호하고 면역 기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글루타치온의 효능, 섭취 방법, 장단점, 그리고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글루타치온의 효능으로는 항산화 기능, 글루타치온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세포 내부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활성산소는 신체의 대사 과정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지만 과도하게 축적되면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촉진합니다. 글루타치온은 다른 항산화제들과 협력하여 체내 항산화 방어 시스템을 강화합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 C와 E는 글루타치온과 상호작용하여 항산화 효과를 증대시킵니다. 면역 기능 강화, 글루타치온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향상시켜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특히 백혈구의 활동을 촉진하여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또한 염증 반응을 조절하여 과도한 염증으로 인한 조직 손상을 예방합니다. 간 기능 개선, 글루타치온은 간에서 해독작용을 돕습니다. 독소와 중금속을 글루타치온과 결합시켜 체외로 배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알코올이나 약물의 대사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해 물질을 해독하여 간 손상을 예방합니다. 피부 건강, 글루타치온은 피부 미백 효과가 있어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톤을 밝게 만듭니다. 특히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피부 탄력을 개선하여 주름과 처짐을 방지합니다. 호흡기 건강, 글루타치온은 폐와 기도의 염증을 줄여 호흡기 건강을 개선합니다. 천식이나 만성 폐쇄성 폐질환 COPD 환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흡연으로 인한 폐 손상을 완화하고 폐 기능을 보호합니다. 심혈관 건강, 글루타치온은 혈관 내벽을 보호하고 혈류를 개선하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동맥의 경화를 예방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뇌 건강, 글루타치온은 뇌세포를 보호하여 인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뇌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줄입니다. 또한 뇌의 염증을 줄여 신경 건강을 유지합니다. 다음은 글루타치온의 섭취 방법입니다. 글루타치온은 다양한 형태로 섭취할 수 있으며 체내 글루타치온 수치를 유지하기 위해 적절한 섭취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양제, 글루타치온을 캡슐, 정제, 분말 등의 형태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루에 500mg에서 1g 정도의 섭취가 권장됩니다. 글루타치온 보충제를 섭취할 때는 공복 상태에서 복용하는 것이 흡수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사, 글루타치온을 직접 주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주사는 체내 흡수율이 높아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지만 의료 전문가의 감독하에 시행되어야 합니다.
주사는 주로 병원이나 클리닉에서 시행되며 주사 횟수와 용량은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집니다. 크림, 글루타치온을 함유한 피부 크림을 사용하여 피부 미백과 탄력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크림은 피부에 직접 발라 흡수시키는 방식으로 지속적인 사용이 필요합니다. 식품 섭취는 글루타치온은 자연식품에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달걀, 유청 단백질 등이 글루타치온 함량이 높은 식품입니다. 글루타치온의 흡수를 돕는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글루타치온의 장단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장점으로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 글루타치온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피부 개선, 글루타치온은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여 피부톤을 밝게 하고 피부 탄력을 개선합니다. 면역력 강화, 글루타치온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향상시켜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간 해독 기능 강화, 글루타치온은 간에서 독소와 중금속을 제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호흡기 건강 개선, 글루타치온은 폐와 기도의 염증을 줄여 호흡기 건강을 보호합니다. 단점으로는 위장장애. 일부 사람들은 글루타치온을 섭취할 때 위장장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반응, 글루타치온은 드물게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며 두드러기나 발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과다 섭취 위험, 글루타치온을 과다 섭취할 경우 오히려 항산화제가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적정 섭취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글루타치온 섭취 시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의료상담, 약물을 복용 중이거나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 글루타치온을 섭취하기 전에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임신 및 수유 중 섭취는 임신 중이거나 모유 수유 중인 여성은 글루타치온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태아나 영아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알레르기 반응 시 글루타치온 섭취 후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글루타치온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체내에서 다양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피부와 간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적절한 섭취량을 유지하고 섭취 시 주의사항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건강한 하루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건강과 관련된 다양하고 알찬 정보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위해 유익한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글루타치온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건강한 생활을 실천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는 한 개뿐이네요.